탄리스님, 또신이 시대의 신경삭을 제거해야만 합니다. 아, 암기사단이 힘이 잘라주었습니다. 전 자유롭습니다. 나머지 형제들은... 구할 수 있는 자들은 모두 구했다. 가자, 늦기 전에 이 세계에서 탈출해야 한다. 탈출이라뇨? 어떻게? 아드네츠는 아직 코르샤칼의 폐허 밑에 잠자고 있다. 동력 장치는 고대의 것이지만 그들에게는 그걸 가동할 방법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. 아둔의 창, 정 정말 이 영광입니다. 우리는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. 물론이다. 서둘러. 어서 움직여야 합니다. 신관이시여, 현재 아둔의 창으로 이동 중입니다. 동력 생성기만 작동한다면. 아둔의 창을 가동시킬 수 있을 겁니다. 아둔의 창이 완전히 활성화되면 바로 이 땅을 벗어나야 합니다. 아둔의 청이 대의회의 심장 그 아래에 잠들어 있다. 처음엔 이것을 되살려 승리를 공고히 하려 했어. 이제 이게 우리가 살아나갈 마지막 희망이다. 아르타니스, 왜 구원으로부터 도망치려 하느냐 세렌디스, 그녀가 아문의 지배를 받고 있다. 가락스, 아둔의 청을 가동시켜야 한다. 첫번째 동력장치가 가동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나머지 4개가 점막에 덮여 아직 작동하지 않습니다. 그렇다면, 점막을 제거하는 건 말고는 방법이 없겠군. 아우 상황은? 안타깝게도 동력이 끊겼습니다. 하지만 아둔의 창 지원 시스템이 도움을 줄수 있을 겁니다. 아둔의 창을 이용하면 전장 어디에든 수정탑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. 최대한 서둘러 이곳에 수정탑을 하나 배치해야 합니다. 이 광자 포들은 우리의 연결체 지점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. 수정탑 하나만 있으면 작동할 것입니다. 아둔의 창을 이용해 수정탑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. 명령 화면 상단에 있는 수정탑 배치 버튼을 누르십시오. 광자포는 사거리 안에 들어오는 적들을 공격합니다. 광자포가 손상을 입으면 보호막 충전소가 광자포의 보호막을 복원해 줄 겁니다. 탈출하는이방어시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하지만 지금 급선무는 동력장 재점막을 제거하는 것이다. 근처에 동력이 끊긴 차원 관문들이 탐지됩니다. 차원 관문 옆에 수정탑을 건설하면 동력이 복원되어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엔 아둔의 창의 수정탑 배치 능력이 제격입니다. 물론 탐사정으로 수정탑을 소환하실 수도 있습니다. 차원 관문이 활성화됐습니다. 이제 그곳에서 전사들을 즉시 소환할 수 있습니다. 신관이시. 문중 일부만 차원 관문으로 변환되었으니 소환 방식을 하나로 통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관문을 차원 관문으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. 차원 관문을 이용하면 수정탑 동력이 닿는 곳 어디로든 전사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. 好好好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나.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저글링 생명체들이 우리 연결체로 접근하고 있습니다. 방어 병력을 결집하십시오. あっ。いいね <music>

감지장치가 환성화됐습니다. 아둔의 창에 감지장치가 반응을 보입니다. 운명을 부정하지 말아야 아르타니스. 너의 동족은 마침내 진정한 분압을 받게 보입니다. 감지장치 가로 잠깐, 이건 뭐지? 차원 분광기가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접근합니다. 추적자, 저 차원 분광기들을 제거해라!

Oh. 조심하십시오, 신관이시여. 지금 저그 군락지에 접근 중입니다. 방어가 사모할 것입니다. 또 다른 저글링 무리가 연결체 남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. 잘하셨습니다, 신관이시여. 버려졌던 차원 관문들이 모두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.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. 공허는 차가운. 내 능력을 원하는가 나는 어둠의 심장 나는 원또의목소로다원하는 말을 말하는 모든 상황이 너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네 발밑의 땅도 내 스미시아스 풍권이라. 땅굴벌레도. 전사들이여, 땅굴벌레를 처치라. 우리 아직 패배하지 않았다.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. 아둔의 창이 가동되기 직전입니다. 남은 건 동력장치 하나뿐입니다. 여기까지다. 무한한 광기의 순난은 이제 끝났다. 내가 가져다 줄 구원을 애써 거부하지 말아라. 그 사회는 던져졌다. 니놈의 군단이 행성의 하늘을 뒤덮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인 줄 알아라. 코라은 영원할 것이다. 나 역시도. 넌 코랄에 돌아오지 말았어야 했어. 공급이 완료됐습니다. 아군의 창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. 아무의 조종해서 풀려로 모든 첫 번째 조선감밤선로수반은고 산한 나무를 이 세계에서 벗어나야 명령대로 하겠습니다. 해함선은아흑의 시기에 우리 문명을 존속시키기 위해 건조되었지요 함실라 안는 기사단 광전사들이 스스로 동면에 들어가는 용단을 내리고 이 함선의 병력으로 쓰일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통스럽지만 그들의 신경색을 절단하기 시작했습니다 함선 하가판에 있는 우주재련소에서 전쟁 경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 함선에선 배울 게 많습니다 기술은 고대의 것이지만 고도로 발달되어 있죠 우리는 지금 우리의 문명이 찬란하게 빛나던 그 영광의 시대에서 온 유물 안에 합승해 있는 겁니다 습니다, 신관이시여. 이곳에서 여행할 세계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가르스 우리는 이 함선으로 아무에게 복수하 기사단을 해방시킬 것이다.